안녕하세요. 저희 네 명인데 자리 있어요? 들어가세요. 야외에서 이렇게 치는 맛이야. 야, 너랑 아, 너 할 수 있어?
천천히 가, 천천히 얘들아.
나 이것도 찍어주겠어?
어.
열심히 뿌려주는 내 모습. 팔이라 했는데 내 스프레이를 뿌리는 진솔 씨.
어, 피피엘인가요?
그녀는 이게 물이 싫다.
아, 다큐멘터리 찍으시는 거예요? 청춘 영화 같아 얘들아.
돼? 일로는 이렇게 못 가요?
나 뒤로 안 도착하지.
이쪽으로 가서 내려가도 돼요? 근데 손만 나오는 거야?
이거 술 냄새가 진동을 하네.
냄새가 나고.
죄송합니다. 이러고. 여기저기서 다 술 냄새가.
술을 왜 이렇게 드시는 거예요?
아, 그러니까요. 너무 맛있는 거 같다. 잠깐만.
혜령아 너는 너 거 떠먹어. 괜찮아.
음.
얘 괜찮아. 얘 뭐 먹어.
아, 벗어 잠깐만.
아니야.
아니야?
어 됐어.
버섯이 왜 아니야?
아니야 버섯 좀 되는데.
양파.
혜령이 거 내가 떠줄까?
아, 무슨 소리야?
미안해, 세령아. 나는 맛있게 먹을게.
음.
감자인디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나 감자튀김 좋아해.
나는 골뱅이.
아, 그래?
달리기 일 등이었어. 전국 최 전국 나 아, 전국 아니고 동네 동네 최고 나가.
전국은 좀 심한데?
은평구 은평구 은평구. 그치 맞지?
전국이면 내가 어디 올림픽
은평구 맞지?
왜 그거 어.
나갔어.
조용히 봐봐.
뭘 조용히 해. 정정.
다 있는데.
안 찍었거든.
그 나무
너 안 구워.
언니 아예
필터를 편집했다는 게 아니라 이
그러니까 안 하지.
언니 태어나서 거의 한 적이 없어?
자체로도 바꿀 수 있어.
이게 그 픽처 픽처 그거라고 있어.
나랑 비슷한 비슷한. 진짜. 어, 오신다고 해놓고.
응, 그치.
아유, 지겨. 그 정도까지는 일본 많이 가더라 근데. 무가 진짜 맛있는데?
거지.
그래 나 한 입만 줘볼래?
어. 좀 많이 가본 게 없어.
나 또 좋아하거든.
배가 부르다고?
나 좀 이따가 먹을게. 입이 짧아서 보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.
그러니까 물이 없냐. 물소리가 안 들려?
어, 저기 또 저렇게 해놓은 거면은 원래 물이 많았는데 없어진 거네요?
응, 응, 응.
그래, 오월 달부터 더웠어.
응.
어.
응, 뛸 줄 알아?
아, 물에 떠, 물에 떨쳐.
음, 대단하다.
바다에.
아니, 너네 쪽으로 유인해주게. 아니? 근데 어, 잠깐만 어디 있어 지금?
아니야.
여기.
근데 미안한데.
진심 잡아? 나도 손님이 너무 웃겨.
어?
휴지로요? 아, 움직인다.
와, 귀여워.
아, 귀여워.
저기 물속으로 휙 들어갔어.
아, 나, 나, 나 너무 멋있.
니 뭐 했는데?
얘들아, 맹고나 먹자. 아, 근데 맹고 차가워가지고. 비빈다.
저희 아버지께서 직접 농사지었거든요.
아, 비벼, 비벼, 비벼.
어머머머.
망고를 키우는 건 또 처음 본다, 한국에서.
야.
그니까.
어머머머.
야, 맛있겠다. 야, 완전 제대로 익었다, 제대로.
우와. 우와, 귤이네. 망고. 맹고.
감사합니다. 지금 진솔이 모습을 좀 찍어야겠다.
잘 가네. 다리, 다리 있는데. 감사해요.
공주는, 공주들은 잡아줘야 돼.
<laughs> 공주예요?
네.
<laughs>
아, 이 소리였구나. 우와. 야, 파이팅이 넘치는데? 조심해라. 큰일 난다.
나? 아니, 상관없어.
진짜요?
가재요?
가재요?
이게 소리가 엄청 많아.
그 어릴 때.
아, 닥터피쉬가 있어?
어, 막 그 찜질방 사우나 그런 거.
재밌지 않아, 근데?
재밌다.
귀엽잖아, 뭔가.
응. 아, 한목이. 야, 너 어디?
보다 강하다. 여기.
근데 진짜 그 정도 깊이 아니야?
그니까. 나, 나 한 번도 안 해봤어. 아, 시원하다.
아, 싫어.
아, 시원하다.
아, 여기 진짜 확 빠지고 싶다.
나, 나, 수경, 수경.
그러게.
이 얘 앞에 있어. 야, 나 도망갈 거야.
짧아, 짧아.
아, 간다.
얘들아, 팔에도 뽑아야지.
얼굴에 물, 물방울이 엄청 나온다.